오늘은 사도행전 이십팔 장의 마지막 부분을 저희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제 사도 바울은 그 로마에 그 갇혀 있는 집에서 유대인의 지도자들을 초청해서 이제 말씀을 전합니다. 언제나, 언제나 그렇듯이 그 지역에 가면 제일 먼저 유대인들에게 또 그 사람들에게 먼저 복음을 전하고 그 사람들이 받아들일 수 있게 하는 것이 사도 바울의 사역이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에게 먼저 전하고 또 그 후에 이방인들에게도 전하는 사역을 계속 감당했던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증언한 복음의 핵심은 언제나 동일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증언하고 모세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가지고 예수에 대해서 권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핵심이 그렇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통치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그 다음 예수 그리스도가 왜 그 가운데 오셔야 했는가, 그리고 왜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복음이 어떻게 증거되는가를 전하였습니다. 그래서 그 예언된 메시아, 구약에서 예언한 그 메시아가 예수님이라는 것을 전한 것입니다. 근데 바울이 그렇게 복음을 전해도 그 유대인들은 쉽게 받아들이진 않았습니다. 바울은 그렇듯이 아무리 반대를 많이 받아도 그 복음을 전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성도님들, 우리도 누군가가 우리에게 복음에 대해서 물어볼 때 잘 준비가 되어 있는지를 잘 생각해 봐야 되겠습니다. 제가 예전에 청년부를 다닐 때쯤이었습니다. 근데 한 번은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어디를 오래 다니고 또 배우고 하면은 그것에 대한 전문가가 되는 건데, 우리는 교회를 오래 다니면 예수님 전문가가 되는가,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떻게 예수님 전문가가 되셨나요? 네, 그렇습니다. 우리가 꼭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서 부끄러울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모태신앙이나 몇십 년 동안 신앙생활을 했는데 안 믿는 분이 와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게 무엇이냐, 또 어떻게 해야 잘 믿을 수 있는가 물어보면 우리가 그것을 잘 이야기해 줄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는가가 참 필요한 것 같습니다.
사실 어, 무슨 다 신학교를 다녀서 그렇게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또 우리가 말을 잘하려고 말발로 하는 것도 사실은 아닙니다. 가장 자신에게 좋은 준비는 나에게 역사하신 하나님을 증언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바로 증인이 되라고 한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도 증인이 되라고 했지 무슨 어떤 학자가 되라거나 어떤 말을 잘하는 사람이 되라고 하신 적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내 삶에 어떻게 역사하셔서 이렇게 변화됐는가, 내가 전에는 이랬는데 내가 예수님 믿고 보니 이렇게 되었다라고 이런 간증을 하는 것, 증언을 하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 부르신 뜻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엉뚱한 체험이나 이런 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성경에 근거해서 나에게 임한 <clears throat> 하나님의 역사를 간증하고 나의 구원자 되신 예수님을 증언하는 것을 우리가 준비해야 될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 우리가 또 기억할 것은 <clears throat> 아무리 사도 바울같이 위대한 주님의 종이나 사도가 복음을 전했어도 다 믿은 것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반대가 더 심했습니다. 이렇게 바울이 이제 구약을 해석하면서 예수님을 전했지만 믿는 사람도 있고 믿지 않는 사람, 이렇게 두 그룹으로 나뉘었습니다. 여기 이십사 절에서 믿는다로 번역된 이 원어를 보면 설득되어 확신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일부 사람들은 설득이 되어서 그것을 받아들였지만 일부 사람들은 또 그렇지는 않았다는 겁니다. 항상 이렇게 나뉜다는 겁니다. 지금도 우리의 삶에서도 우리의 또 주변에서도 동일하게 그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예수님도 마태복음 십 장에서 이렇게 복음은 같은 집안에서도 사람을 나뉘게 한다라고 했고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같은 상황을 이제 이사야 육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을 이용해서 우리 조상들이 그랬던 것처럼 당신들도 지금 똑같이 행동하고 있다. 구원의 복음을 의도적으로 거절하고 그렇게 스스로 거부하면 영원한 맹인으로 남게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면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올바르게 반응하는 사람은 어떻게 하는 것입니까? 회개해서 죄 사함을 얻어 성령을 선물로 받는 삶을 살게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었습니다. 뭐 부모님이 잘 믿으니까 자동으로 구원을 받겠지. 내 배우자가 잘 믿으니까, 내 자녀가 잘 믿으니까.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는, 사람의 뜻으로는 안 됩니다. 오직 자신이 복음을 듣고 결단을 하고 믿음으로 주님을 받아들일 때 그 구원이 임한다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유대인들이 이렇게 받아들이지 않자 이 복음의 큰 물줄기, 하나님의 이 구원은 이제 이방인을 향해서 전환된다는 것을 사도 바울이 분명히 밝힙니다. 이렇게 항상 유대인에게 먼저 전하고 받아들이지 않을 때 이 또 복음이 유대인 이방인들에게 향한다는 것을 또 알리, 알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은 어, 주님께서 또 바울을 로마에 보내신 목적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그렇게 아침부터 저녁까지 최선을 다해 복음을 전했지만 그들은 마음이 완악해서 거절하고 이제는 이방인에게 그 큰 구원의 복음이 선포된다는 것을 밝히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하나님 나라의 미래는 유대인들, 옛 이스라엘이 아니라 새 이스라엘, 또 하나님이 세워가시는 이 교회에 달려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사도 바울이 개인적으로 결정한 게 아니고 로마서 십일 장에서 밝히듯이 이방인의 수가 다 찰 때까지 이스라엘 사람들은 완고해진 채로 있고 이제 후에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이라는 이 역사 속에서 예수님께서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 하신 것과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의 말씀처럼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의 이십팔 장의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복음이 비로소 이방인들에게 더 힘차게 나아가는 계기가 되었고, 이제 바울이 그토록 험한 길을 지나서 로마에 이르러 복음을 증거하게 하신 것은 이제 이방인들에게 거리낌 없이 모든 것을 다 전하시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뜻이 담겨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 삼십 절에 삼십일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그래서 돌아보면 사도 바울은 이제 황제에게 재판을 받기 위해서 로마에서도 또 이 년 넘게 가택연금이 돼 있었습니다. 로마는 당시 세상의 중심입니다. 그래서 그쪽을 통해서 사, 사통팔달 되어서 길이 다 뚫려 있고 어느로, 어느 곳으로든 다 갈 수 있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그곳에서 갇혀 있습니다. 참으로 웃기죠. 바울이 어디든 가서 전해야 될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는 바울을 그 중심에 한가운데 두셨다라는 겁니다. 근데 그것은 어떻게 된 거냐면 이제 갇혀있는 바울에게는 로마가 땅끝이 된 겁니다. 사도 바울은 이제 로마에서도 본격적으로 복음을 전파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맞이하게 된 겁니다. 이제 바울이 가게 하는 것이 아니라 바울을 통해서 만난 사람들이 가게 하시는 또 하나님의 역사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복음은 이렇게 유대인에게서 이방 모든 민족에게 또 예루살렘에서 세계로 세상의 모든 곳으로 나가게 되었음을 선언하면서 이제 사도행전이 마무리가 되는 겁니다. 바울은 이제 로마에서 두 해 동안 최선을 다해 복음을 전하는 사역을 하면서 그 이방인의 사도의 사명을 감당합니다. 로마에 갇혀있긴 하지만 사람들이 거기에 오니까 누구든지 복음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전하고 가르쳤습니다. 그 결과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바울이 바로 이 로마에서 옥중서신으로 빌립보서를 썼는데 로마 군대의 핵심인 황제의 친위대에 복음이 전해지고 또 황제의 집안에도 또 복음이 전해지고 하는 일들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바울은 갇혀 있었는데 복음은 갇히지 않아서 사람들에게 더 전해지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성도님들, 우리 이 삼십 절에 대해서 영어 성경으로 보면 자신의 돈으로 또 자신이 렌트한 집에서 이 복음을 전했다라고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바울처럼 죄가 없거나 가벼운 사람들은 가택연금을 했는데 이제 그 선교 헌금들을 통해서 집세를 내면서 또 손님들을 대접할 비용을 내면서 충당하고 지불해가면서 복음을 전했다라는 겁니다. 성도님들, 이걸 보면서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는 정말 매일 열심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 이 년여 동안 바이러스 하나가 들어와서 모든 게 다 스톱이 되었었습니다. 뭘 할 수가 없었습니다. 열심히 일하고 매일매일 일해, 일했더, 일해서 산 것을 가지고 좀 잘 살아보려 했는데 바이러스 하나가 들어오니까 우리 인생이 얼마나 허무했습니까?
그런데도 우리는 매일 무엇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잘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조금 더 잘 먹고 더 좋은 집, 더 좋은 차, 더 좋은을 위해서 살아가는 건 아닙니까? 열심히 사는 건 좋은데 목적은 어디에 있냐는 겁니다. 자녀에게 재산을 더 많이 물려주고 편히 살도록 해주고 싶은 마음, 아니면 은퇴 후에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여행하는 거, 아니면 세상에서 그렇게 살다가 노년에 편하게 지내는 것이 인생의 전부인가? 우리가 한번 잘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스 기니스라는 분의 책 중에서 이런 말이 있다고 합니다. 직업이 끝나는 것과 소명이 끝나는 것을 혼동하지 말아라. 직장, 사업에서 은퇴할 수는 있지만 하나님이 주신 소명에서는 은퇴가 없다라는 겁니다. 성도의 삶은 이렇게 소명의 삶이라는 겁니다. 성도님들, 이제 길고 길었던 사도행전 강해가 드디어 대단원의 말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이제 이상한 것은 바울이 언제 황제의 법정에 섰는지, 재판의 결과가 어떻게 됐는지, 어떻게 순교했는지 이런 건 안 나옵니다. 사도행전의 관심사가 그게 아니어서 그렇습니다. 사도행전의 관심은 오직 성령께서 임하심으로 사도들이 복음을 증거하게 하시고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세상을 구원하려는 하나님의 계획이고 우리에게 주시는 사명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초청과 이 사명을 위해서 우리 각자와 교회는 어떻게 반응해야 하겠습니까? 이제 사도행전을 마치게 됩니다. 이제 여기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각자의 땅끝이 어디냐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 갇혀있는 로마의 어느 한 가택에서 땅끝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사도행전의 부르심, 땅끝까지 예수님의 증인이 되는 사명을 감당해야 됩니다. 그 땅끝이란 것은 꼭 어느 장소, 저 멀리 어디 가야만 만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성도님들, 어렸을 때 우리가 많이 부른 앞으로, 앞으로 노래 아시죠? 그렇게 한 바퀴를 지구 한 바퀴를 돌아보시겠습니까? 그러면 어디가 땅끝이 됩니까? 지금 서 있는 이 자리가 바로 땅끝이 된다라는 겁니다. 지구는 둥그니까요.
우리가 한 바퀴를 굴리고 굴리면 우리가 만나는 곳이 땅끝이라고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땅끝에서 자기의 것을 내어놓으며 복음을 전한 일에 담대하고 거침없이 살아갔던 것처럼 지금 내가 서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그 증인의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사명은 사도행전 이십팔 장으로 끝난 게 아니고 지금도 사도행전 이십구 장으로 쓰여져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뿐 아니라 매일매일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순종함으로 복음의 증인이 되시는 우리 시흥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